안녕하십니까. 행복나눔재단 세상파일팀의 이상현입니다. 오늘 저는 사용자에 맞는 보조기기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세상파일에서 추진했던 휠체어 사용 아동 이동성 향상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발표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먼저 세상파일에 대한 사업 소개 드리겠습니다. 세상파일은 세상의 다양한 사회 문제에 질문을 하고 해결책을 찾는 사업입니다. 사회 문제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솔루션으로 개발을 하고요. 이를 기반으로 프로젝트를 만들게 됩니다. 오늘 설명드릴 프로젝트도 세상파일에서 만든 프로젝트고요. 이동성을 주제로 첫 번째 만든 프로젝트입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발표 후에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발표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앞서 영상에서 다양한 이동의 어려움을 보셨는데요. 세상파일은 그 중에서 아동에 먼저 집중해봤습니다. 아동의 이동은 성장과 관련이 높은데요. 아동은 이동을 통해서 신체도 발달하기도 하지만 또 다양한 경험을 통해 인지의 발달 그리고 사회심리적 발달이 동반되기 때문입니다. 혼자 이동하기 어려운 아이들에게 휠체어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신체 사이즈 그리고 조건에 맞는 휠체어를 찾기는 쉽진 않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수동 휠체어는 아이들이 혼자 밀고 이동하기엔 여전히 어렵고요. 오른쪽에 있는 전동 휠체어, 이동은 쉽지만 부피가 커서 휴대가 불가능하고 배터리가 방전되면 사용할 수 없다는 한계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고민하게 되었고요. 전동 휠체어와 수동 휠체어의 장점이 결합된 토드웍스사의 전동 키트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동 키트는 조이스틱하고요, 전동 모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이들의 신체 사이즈에 맞는 수동 휠체어에 결합된다면 팔 힘이 약한 아이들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솔루션이 문제 해결에 효과적인지를 저희는 사전에 검증을 해봤는데요. 이동거리는 무려 75%, 우울감이 40% 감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저희는 아이들이 좀 더 안전하게 휠체어를 사용할 수 있게끔 휠체어 사용 교육 프로그램도 함께 개발을 했는데요. 어떤 인지도와 또 어떤 집중력이 낮은 아이들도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서 안전뿐만이 아니라 휠체어 사용성 또 주행 능력이 향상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결과들, 이런 솔루션에 대한 결과들을 기반으로 저희는 휠체어 사용 아동 이동성 향상 프로젝트를 개발하게 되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많은 기업들과 또 기관들이 참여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런칭을 하게 됐습니다. 현재 한 1,700명 정도의 아이들이 저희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저희는 지난해까지 프로젝트에 참여한 아이들 중 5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는데요. 먼저 저희가 생각한 가설은 이렇습니다. 솔루션을 통해 아동들의 이동의 양 그리고 질이 개선돼서 궁극적으로 아이들의 삶의 질이 향상됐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먼저 이동의 양은 이동 반경의 확대입니다. 이 지도 잘 보셔야 됩니다.
집을 기준으로 해서 집 근처, 동네 주변, 타 지역 이렇게 3단계로 저희가 구성을 했는데요. 아이들은 집에서 멀어질수록 이동의 어려움을 느껴서 이동 빈도가 낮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아이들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첫 번째 변화는 아이들의 이동 반경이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보신 것처럼 약 16%의 아동들이 이동 반경이 현재보다 증가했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아래쪽에 동네 주변을 좀 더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동네 주변에서는 프로젝트 전에 10명 중 7명의 아이들이 이동을 했다고 한다면 프로젝트 후에는 거의 모든 아이들이 동네 주변까지는 이동 경험을 해봤다라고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아이들이 스스로 이동을 했을까요? 자, 두 번째 변화는 아이들의 이동의 독립성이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프로젝트 전 대부분의 아이들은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이동을 하게 됐는데요. 프로젝트 후에 보시는 것처럼 평균적으로 7배, 10명 중에 7명의 아이들이 스스로 이동을 하였고요. 특히나 동네 주변에서는 9명 이상의 아이들이 스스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동 반경의 증가와 함께 종합해 본다면 아이들이 익숙한 동네 주변에서의 이동성이 향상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 아이들에게 어떠한 심리적 변화가 있었을까요? 이동의 질은 아이들이 이동을 통해서 심리와 사회성의 변화를 조사해 보는데요. 긍정적 감정지표, 부정적 감정지표 총 26가지 항목을 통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이런 심리와 사회성은 아이들이 이동하고자 하는 어떤 이동에 대한 의지와도 관련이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좀 면밀히 봤는데요. 그 결과 행복감, 또 자존감, 자기실현 욕구 같은 긍정적 감정은 큰 폭으로 향상을 했고요. 좌절감, 창피함 같은 부정적 감정은 일부 감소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이동이 아이들의 심리 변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치로 보시니까 좀 이해가 안 가실 것 같아서 저희가 사례를 준비했습니다. 영훈이의 사례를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함께 보시죠.
영훈이 지금 타고 있는 휠체어 어때요?
재밌어요.
가장 많이 변화된 부분은 영훈이가 자유자재로 이제 자기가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제가 따로 데리고 가지 않아도 전동 휠체어 타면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다는 게 그게 가장 큰 변화였던 것 같아요.
영훈이가 전동 키트를 쓰면서 하체가 안정되다 보니까 상체를 훨씬 더 자유롭게 쓰게 됐어요. 그래서 체육 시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전동 키트가 없었다면 관람을 했었어야 했을 텐데 자기 차례에 주자가 되어서 뛰는 걸 경험했고 아이들 앞에서도 그걸 당당하게 보여줬고 이런 면들이 학습적으로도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타인에 의해서 다니던 아이가 자기주도적으로 다니게 되면서 자기의 세계를 열게 됐다고 생각해요. 그게 영훈이한테는 자립이라고 생각해요.
네. 여러분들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선생님하고 부모님께서 말씀해 주신 어떤 자유로움, 자립이라는 단어가 뇌리에 남는데요. 솔루션을 통해 이동의 양적 증가가 경험의 확장으로, 이동의 질적 개선이 태도의 변화로 이어져 결국 아이들의 성장과 자립이 시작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성장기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요소인데요. 비단 아이들에게만 해당되진 않습니다. 프로젝트의 결과처럼 휠체어 사용자가 더 멀리, 더 자유롭게 이동하기 위해서는 맞춤형 이동 보조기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맞춤형 이동 보조기기를 지원받는 건 쉽진 않습니다. 현재 정부의 휠체어 지원 사업은 장애 유형과 정도에 따라서 필요한 품목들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기준들은 실제 현실과 맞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에 참여한 아이들 중 10%는 중증질환의 후유증으로 휠체어 사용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장애 판정을 받지 못해서 대상조차 되지 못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장애 유무와 장애 판정 유무와 관계없이 실질적인 어려움에 따라 지원받을 수 있도록 개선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3년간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많은 전문가분들과 얘기를 해봤는데요. 종합해 본다면 맞춤형 휠체어, 즉 맞춤형 보조기가 있다고 해서 이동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진 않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보셨던 다양한 문제들이 여전히 남아있는데요. 오늘 앞에 나와주신 또 세 분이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경청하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휠체어 사용자가 더 멀리 또 더 자유롭게 더 행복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날을 기약하면서 바라면서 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